사랑하신 옥사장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들의 응원과 칭찬으로 벌써 구독자가 백 명이 됐습니다. 게임맨티비 채널에서 우주최강 게임맨티비로 이름을 바꾸고도 계속 인기가 이어졌고, 그 덕에 벌써 구독자 백 명이 됐습니다. 여러분들과 한 스타무가 재미있게 채팅 친 것도 정말 재미있었고, 저희 멋진 친구들과 함께 협력방송도 재미있었습니다. 아직 백 층에 도달 못했지만 여러분들의 의지와 응원으로 끝까지 가겠습니다. 제가 수많은 괴물들에게 죽고 피하고 봉인을 했지만 백십 번을 죽었지요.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. 어렵고 힘들어도 앞으로 나가면 언젠간 될 수 있으니까요. 제가 백 번만까지 가도록 응원해주세요. 화이팅! 감사합니다.